맞아 개혁교회는 항상 개혁돼야 합니다. 그런 기치를 가지고 재확인하면서 장로교회의 역사와 유산을 잘 계승하고 발전시켜 한국교회의 영적 부흥과 우리 한국교회 일치와 연합을 통한 성숙한 장로교회를 꿈꾸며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한 대안과 비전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한국 장로교회 날을 기념해서 장로교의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정통 장로교 예배 및 한국 장로교 역사 탐방과 한국 장로교 미래 포럼 등을 개최 예정입니다. 한국교회 장로교 날을 맞이해서 한국교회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장로교회가 하나가 되어 장로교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장로 한국교회 연합과 일치를 통하여 이 땅을 예수의 피로 물들이는 그런 우리 장로교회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대사를 갈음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운영위원장 되시는 황현식 목사님께서 내빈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원래 많은 분들께서 오늘 참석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시기로 했는데 에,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좋지 않아서 어, 화환, 화분으로 많이 대체해 주시고 어, 대신 여러 가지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참석하신 분은 에, 국정이 너무 임시국회 바쁜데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의원이자 원내대표이신 김기현 장로께서 오셨습니다. 좀 일어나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원래 문화체육관광부 황희 장관께서도 오시기로 돼 있는데 지금 지방 일정이 계셔서 못 오시고 우리 백중현 정무관 오셨는데 잠깐 일어나시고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총 우리 한국장로교총연합회 회원교단 음, 계신 분은 생략하고 어, 순서를 맞지 않으신 공동회장 한영측 이원혜 목사님 어디 계세요? 잠깐 일어나주세요. 일어나주세요. 공동회장 피어선 측 김희신 목사님, 예, 잠깐 일어나시고요. 또 어, 진경총회장이신 원종문 목사님, 예, 잠깐 일어나주시고요. 법인이사이신 예, 고신측 부총회장 강학근 목사님, 예, 잠깐 일어나 주시고요. 그리고 어, 법인이사 합동측 양성수 장로님 잠깐 일어나 주시고요. 오세정 장로님, 통합측 법인이사 이렇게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에, 한국교회 자타가 공인하는 꽃동산교회에서 어, 제십삼 회 장로교의 날은 다음 세대를 세우자라는 주제로 합니다. 그래서 각 신학대학교 원우회들이 어려운 가운데도 있습니다. 먼저 일어나면 앞으로 호명하면 나오셔서 뒤를 돌아보시고 쓰시기 바랍니다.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원우회장 백지원 나오세요. 뒤로 돌아서 서 계세요. 홍보부장 박예성 전도사님 나오세요. 다음 칼빈대학교 신학대학원 원우회 회장 김봉중 전도사님, 예, 옆으로 서주세요. 다음은 원우회 대협력국장 배명준 전도사님. 다음 대신 즉 안양대학교 신학대학원 원우회 회장 조정민 전도사님 나오시고, 원우회 부회장 박다솔 전도사님 앞으로 나오세요. 백석대학교 기독교학부 신학전공장 김성민 전도사님, 그리고 학생회장 송세찬 전도사님, 백석대학교 평생교육신학원 총학생회장 황영덕 전도사님, 그리고 주간회장 장정훈 전도사님 나오세요. 계속돼서 한국교회는 부흥해야 되고 다음 세대 세워야 됩니다. 이들에게 힘찬 위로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인사하시고 돌아서서 인사 한번 하시고 들어가세요. 돌아서서. 예, 단상에 계신 분들.
내빈 소개를 잘해주셨는데 호명하지 않은 여러분들, 앉아 계신 여러분 모두가 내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나오신 모든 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격려사 시간이 되겠습니다. 증경 대표장 되시는 엄신영 목사님이 나와서 해주시고, 증경 대표장 윤희구 목사님은 영상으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이 어려운, <clears throat> 어려운 시기 표현하지 않아도 정치, 경제, 문화, 특별히 교회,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위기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탄식을 합니다. 근데 우리의 신앙은 어둠이 강할수록 빛의 윤곽이 드러나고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이 도전할 때 하나님은 당신의 본체를 드러내기 위해서 더 강하게 역사하시는데, 제십삼 회 한국장로교의 날 기념예배를 통해서 소강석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중심하여 기도한 내용들, 격려한 축사, 성령, 부른 찬송 가사, 이 내용들이 오늘 참석한 나의 여러분들에게 교회를 제공한 귀한 재단, 대회장을 비롯해서 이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 우리 한국 교회 각 교단마다 특별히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 한국 교회가 하나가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이 귀하게 빛을 비춰주시는 그 역사에 쓰임받는 계기가 될 줄을 확신하면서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이십구 대 한장총 대표회장을 지낸 고신의 윤희봉 목사입니다. 요한 칼빈 탄생 오백 주년을 기념하여 시작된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장로교의 날 기념행사가 올해로 십삼 회를 맞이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감염증 팬데믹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제십삼 회 한국장로교의 날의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시는 대표대회장 김종준 목사님과 준비위원장님을 비롯한 스물다섯 개 회원교단의 총회장님들과 공동회장님들과 실무 책임자들의 노고를 격려하고 치하합니다. 개혁교회는 계속 개혁되어야 합니다. 과거 한국 장로교회가 교회 역사에 기록될 만한 부흥과 큰 성장을 이루었지만 어느덧 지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정치, 경제, 문화 및 인구구조와 기독교 가치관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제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개혁하고 변화를 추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제십삼 회 한국 장로교회 날은 다음 세대를 세우자라는 주제로 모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삼아 예배를 회복하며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사역과 대안을 공유하는 복된 자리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사 시간을 좀 설명을.